근데 이건 너무 극과 극 아닌가요? 그렇게 광고가 많더라고요.
이 구멍 진짜 너무 웃겨. 아, 이거 또 외로운 싸움이 되는 건가. 근데 이거는 제 후기니까 저는 솔직하게. 여러분 안녕하세요, 라무입니다. 오늘은 클리오 쿠션과 파운데이션을 가져왔습니다. 클리오 킬커버 파운웨어 디 오리지널 라인. 쿠션 살까 파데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반반 리뷰를 준비했습니다. 저는 두 제품 다 올영 기획 세트 21N 리넨 컬러를 구매했고요. 그럼 쿠션부터 살펴볼게요. 일단 이 쿠션의 기획 세트 구성이 굉장히 알찼는데요. 본품, 리필, 파우더 구성이고요. 파우더가 얇고 가볍고 또 은은한 진주광이 흘러서 텁텁하지 않은 피부 표현을 연출해주는 제형이었습니다. 또 쿠션 같은 경우는 약간 촉촉하면서 쫀쫀하고 실키한 느낌으로 발리는데요. 이게 첫 발색과 안착된 컬러의 차이가 꽤 많이 나는 편이더라고요. 그래서 픽싱 후의 컬러를 꼭 확인하고 구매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또 구버전의 같은 리넨 컬러와 비교를 했을 때 안착된 컬러가 좀 더 어둡고 옐로우 베이스로 뽑혔다고 느꼈습니다. 또 두 제품을 퍼프로 두드려서 발랐을 때 마무리감을 보자면 구버전은 얇고 포슬하고 매트한 피부 표현을 보였고요. 이번 신상은 얇고 실키하고 아주 약간의 유수분감이 느껴지는 세미 매트라고 느꼈습니다. 그래서 손으로 만졌을 때도 구버전은 피부에 딱 붙어있는 느낌이고 묻어남도 거의 없었고요. 신버전은 피부에서 아주 조금씩은 움직이는 느낌이 있었어요. 그래도 많이 깎여나가는 느낌 없었고 대신 손에 묻어남은 좀 더 있는 편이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얼굴에도 발라볼게요. 일단 제 피부 타입을 먼저 알려드리자면 저는 21호의 중건성 피부고요. T존의 유분이 살짝 올라오는 얕은 모공의 얇은 피부를 갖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쿠션부터 반쪽 발라볼게요. 은근한 수분감이 느껴지네요. 피부에 찹찹 잘 올라갑니다. 무게감 있게 올라간 것 같은데 펼치면 또 잘 펼쳐지는 느낌이 들고요. 그리고 모공 커버 잘 해주고 얇은 느낌? 근데 얇지만 픽싱 되고 나면 이 위에 한 번 더 쌓을 수 있는 제형이어서 필요한 부분은 그렇게 쌓아서 추가 커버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커버가 필요한 부분 한 번 더 브러쉬로 올려볼게요. 거의 얹듯이 올려줬어요. 그러면은 이대로 딱 픽싱이 될 테니까. 근데 이거 컬러가 너무 노래요. 저는 핑크가 살짝 들어간 상아빛을 선호하는데 그런 제가 쓰기에는 좀 노랗다고 느껴집니다. 그리고 제가 걱정했었던 이 명도, 그냥 제 얼굴에서 피부 보정만 된 것 같은 컬러?
오, 너무 제 목색이랑 굉장히 비슷한데요. 이런 세미 매트는 약간 화사하게 쓰는 게 좀 더 예쁜데 컬러를 잘못 산 것 같아요. 너무, 너무 자연스러운 컬러라서 네, 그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구버전이 갖고 있던 그 건조함을 요즘 느낌으로 촉촉하고 실키하게 잘 뽑은 것 같고요. 모공 커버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되고 결도 얇고 또 약간 이렇게 실키한 광이 딱 흐르니까 텁텁해 보이지 않는 느낌이 듭니다. 이 무너짐만 진짜 예쁘면 조금 더 밝은 컬러를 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지금까지는 마음에 들어요. 자, 그러면 쿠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파운데이션으로 넘어갈게요. 저는 이 파운웨어 라인의 파운데이션은 처음 사용해보는데요. 이번 기획 세트 안에는 함께 쓰면 좋은 퍼프 2개가 들어있었습니다. 이 파운데이션은 흔들어 보니까 되게 찰방찰방한 소리가 나더라고요. 제형은 물처럼 흐르는 에센스 타입이었고 손으로 만져보니까 글로우 제형을 만지는 것처럼 촉촉하면서 미끌미끌한 물 같은 제형이었습니다. 그래서인지 손으로 펴발라도 확산성이 굉장히 좋아서 얇게 잘 펴지는 편이었고요. 스패츌러를 이용하면 더욱더 얇게 밀착시킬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제품도 쿠션처럼 컬러 변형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꼭 안착된 컬러까지 확인하고 구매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또 이 쿠션과 비교를 했을 때 파운데이션은 수분감 있게 발리기는 하지만 마무리 윤기는 쿠션이 조금 더 있다고 느꼈고요. 그 대신 파운데이션이 밀착력이 좀 더 좋고 더 얇고 좀 더 새틴한 세미매트에 가까운 제형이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얼굴에도 발라볼게요. 엄청 묽죠? 이 스폰지랑 같이 써볼게요. 일단 스패츌러로 펴서 두드릴게요. 오, 퍼짐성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피부에서 막 엄청 빨리 굳어버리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굳었어도 그 옆으로 좀 잘 연결이 되는 느낌? 밀착력도 되게 좋아요. 우리 스폰지가 되게 좋네요. 헉, 피부 표현 되게 예뻐 보인다. 쿠션보다 파운데이션이 더 예뻐 보이는데요? 이렇게 두드리고 이 과정에서 금방 딱 붙었어요, 피부에. 이게 마무리감이 좀 실키한데요. 뭔가 전체적으로 건강해 보이는 윤기가 좀 흘러요. 약간 핑크톤이 살짝 들어간 상아빛이라서 세미매트한 이 제형과 컬러가 되게 잘 어울리고요. 모공 커버도 꽤 잘 되고 세팅광이 살짝 흐르니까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? 확실히 파데가 조금 더 얇고 쿠션은 커버력이 좀 더 있었습니다. 또 두 제품의 밀착력은 거의 비슷했는데요. 파데 쪽이 조금 더 피부에 잘 붙어있는 느낌을 받았고 묻어남은 둘 다 있지만 쿠션이 조금 더 잘 묻어났고요. 또 제형은 쿠션 쪽이 조금 더 쫀쫀하다고 느꼈습니다.
근데 이쪽이 훨씬 더 피부가 깔끔하고 예쁜 느낌이 듭니다. 무너짐만 괜찮으면 저는 이 파운데이션 쪽을 좀 더 잘 쓸 것 같다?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러면 그냥 이 상태로 5시간 정도 있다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5시간이 지났습니다.
저는 오늘 외출은 하지 않았고 에어컨 껐다 켰다 이렇게 지냈습니다. 둘 다 시간이 지나면서 광채가 더 올라오는 느낌이 들었고요. 그런데 무너짐의 차이는 좀 많이 났습니다. 일단 쿠션 바른 쪽. 솔직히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볼 전체가 구멍이 났는데요. 제가 이걸 바르고 한 2시간 정도 지났을 때 확인차 거울을 봤다가 이 뽕뽕뽕뽕 거리는 거를 보고 좀 시겁했거든요. 5시간이 지난 지금은 거의 쑥대밭이 되어 있는데요. 제가 이거 바르고 밖에 나갔다 올 뻔했거든요. 진짜 망신 당할 뻔했습니다. 한쪽만 구멍난 여자로 진짜 망신 당할 뻔했어요.
이게 뭐야?
반면에 파운데이션 쪽은 전혀 그런 현상이 없었는데요. 물론 얇은 제형인 만큼 요철 부각, 결 부각 같은 건 좀 있었지만 제형이 녹는다거나 좀 이상하게 무너지는 현상은 없었고요. 심지어 파우더를 안 했는데도 이 정도로 유지를 하는 걸 보면 무너짐은 좀 깔끔한 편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근데 이건 너무 극과 극 아닌가요? 집에 있길 잘했네요. 오, 구멍 진짜 너무 웃겨. 그리고 사실 이거 광고도 그렇지만 썸네일도 계속 뜨는 거예요. 좋다는 그런 썸네일이. 나는 왜 이러지? 이거 또 외로운 싸움이 되는 건가 모르겠습니다. 이거 저만 이러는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제 후기니까 저는 솔직하게 제가 이 쿠션을 바르고 밖에 나가는 일은 절대 없을 것이고 저 그냥 요거 비싼 파우더 샀다 이렇게 생각하려고 합니다.
그래도 다행인 거는 두 제품 다 darkening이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고요. 또 당기는 느낌은 쿠션 쪽이 조금 더 당기기는 하지만 불편한 정도는 아니었습니다.
쿠션이 이렇게 외모는 화려하지만 진짜 주인공은 파운데이션이었다. 사실 이렇게 무너지는 게 아니어도 그 발림성이나 피부 표현력이나 수분감 혹은 이렇게 가벼운 거 모든 여러 가지 면에서 이쪽이 너무 괜찮기 때문에 혹시 두 제품 중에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파운데이션 쪽으로 가는 게 어떨까 하고 방향을 살짝 들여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 영상이 이 클리오 신상 쿠션, 파운데이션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